누가 얘기하잖아요. 한 3년 동안 지켜보자고. 어떻게 되는지 과연. 그렇게 잘나고 그렇게 잘 되는 게 맞는지. 제 목사님 그러더라고. 그 탈다락 한 사람들 3년 동안 지켜봐야 된다고. 왜? 하나님이 기뻐하겠냐 이거죠 과연. 그런 자세로 살면 기뻐하지 않습니다. 진짜 교회를 위해서 진정한 그렇다면 기도해주고 이렇게 되는데 계속 이간질시키고 분열시키면 그 사람의 상태거든요. 그게 안 바뀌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지 봐야 돼요. 과연. 그래가지고 그 성공이란 기준이 과연 어떤 걸 갖고 기준으로 하는지 과연. 그분들은 전도운동을 하는지 과연. 정말 선교에 대한 관심이나 있는지 아니면은 돈 되는 것만 쫓아다니는지 봐야 된다니까요. 영적 상태가 어떤 건지. 저는 그거에 대해서 답을 갖고 있어야 돼요. 제가요 할 말이 있어야 돼요. 그래, 당신들은 그렇게 해서 떠났다면 과연 전도 선교를 해서 얼만큼 했냐? 나는 이렇게 할 거다. 내가 할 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저도 같이 똑같이 먹을 거나 입을 거나 마실 거만 관심이 있고 아무런 교회에 대해서도 영적인 사실 관심도 없고 이런 삶으로 산다면 저는 진짜 맞아 죽어야 돼요. 저는 목사로서. 제일 먼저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할 말이 있어야 된다니까. 난 그것 때문에 도전하는 거예요 지금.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너무 많이 이렇게 공격을 하고 지금 어렵게 만드는데 오직 아니면 안 됩니다. 저는 목에 칼이 들어오더라도 저를 죽이더라도 이거 할 거예요. 이걸로 가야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사람들이 잘 모른다고 안타까워요 마음이. 누가 뭐라 그러든 방송이 뭘 하든 뭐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 되든 말든 상관없어요. 오히려 더 좋아. 터져야 돼, 터질 거는. 그렇게 해서 구분시켜서 거기 관심 없고 시달리는 사람은 그 사람 길로 가는 거고 우리가 진짜 복음을 위해서 가는 사람은 그 길로 가면 돼요. 예를 들어 제가 막 떠도는 얘기처럼 그런 짓을 하고 다닌다면 저를 그냥 빼내야죠. 그냥 가만두면 안 돼요. 저를 그냥 정죄하고 목사에서 빼내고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제가 그렇게 합니까? 저는 골프도 하나 칠 줄도 몰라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있는 지금 상태에서 제대로 된 분별력을 갖추고 복음을 위해서 결단하고 가야 되지. 교회가 어려운데 더 어렵게 만들고 더 손가락질하고 그게 좋은 태도가 아닙니다. 3년 뒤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두고 보고 싶어요. 갈멜산 전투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지금. 3년 동안 갈멜산 전투하자 그래. 너들이 맞냐 우리가 맞냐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만약에 그들이 하염없이 영적으로 승리하고 정말로 영적 서밋이 되고 정말로 하나님 원하시는 그 중심으로 가는 게 맞다면 그분들이 맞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분들 반드시 회개해야 돼요. 교회를 분열시키고 이간시키고 욕하고 뒤에서 제일 나쁜 게 뒤에서 하는 겁니다. 저는 그것만큼 비열한 게 없다고 봐요.
아주 진짜 썩어 빠진 생각이에요. 율법도 그런 썩은 율법이 아니에요. 그건 최고 나쁜 율법이라고요. 저는 거기에 맞서가지고 한번 살아볼 거예요. 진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하면 어떻게 되는지. 저 지금 나가가지고도 하는 그 사람들, 또 예원교회 우리 제가 존경했던 목사님, 저는 이제 그분과 끊었어요. 그분 이제 같이 쳐다보지도 않아요. 이제. 그런 중심 가진 사람이요. 완전히 박쥐같이 양쪽 보고 하는 사람이 뭘 세계복음한다고 떠들고 다녀요. 침이나 안 뱉으면 다행이죠. 정말 그렇습니다. 제 마음이 굉장히 우울했어요, 한동안. 아니, 저분이 그럴 수가 있냐고. 물론 이제 총회에서는 같이 있겠다고 얘기했으니까 다행인데 협회를 떠난다니요. 그건 비굴한 거예요. 평생 나머지 인생요, 손가락질 받고 살 인생이요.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어떻게 보면. 그 어머니가 살아계셨으면 매를 아마 때렸을 거야 아마. 정말입니다. 우리가 진짜 복음 앞에 서야 됩니다.